Next 업데이트 진행 준비 완료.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. 주요 데이터 발견. 추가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. Next 업데이트. 시스템 통합을 진행하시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미래가 여기 있습니다. 아, 예. 어유, 가문이 살짝 또 바뀌셨네. 예. 이게 분명히 얼핏 봐도 뭔가 확 끌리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죠, 그렇죠? 이거는 우리 좀 길게 보고 싶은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.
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약간 좀 근들감을 좀 떨었잖아요. 게임의 낡은 것을 개선하는 수준을 넘어서 좀 플레이 경험을 근본적으로 바꿔서 네, 메이플스토리의 다음을 제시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
네, 근간에 대해서 호들갑을 떨었다는 표현이에요. 알죠? 무슨 말인지.
정사님께서 반응을 해주시는 걸 보니까 공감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